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카로 인식되어 온 대표적인 자동차들과 왜 기아 K5를 양카의 대명사로 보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젯밤 저도 잊고 있었던 양카라는 단어를 유튜버 김덕배님의 유머러스한 영상을 통해 다시 듣게 되었는데요. 웃자고 만드신 K5 관련 양카 이야기 영상이었는데 정말 재미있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K5 관련 양카 이야기와 양카의 시대 변천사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떤 자동차를 지칭해 양카라고 부르지만 모두가 다 양카는 아닙니다. 아주 극소수의 일부 오너들이 비매너 운전을 일삼고 자동차를 과하게 치장하는 바람에 그 차종을 운전하는 더 많은 오너들이 억울하게 양카로 누명을 뒤집어 쓰기도 하는데요. 양카는 가격 대비 운전재미가 높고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때문에 오랜 시간이 지나 감가가 많이 되어도 튼튼하고 잘 달리는 좋은 디자인의 자동차가 양카가 되는 아이러니한 경우가 많습니다. 양카라는 단어는 양아치 자동차라는 뜻이며 이 단어가 처음 등장한 시기는 오렌지족, 야타족이라는 단어가 나온 직후인 천구백구십 년대 초중반 즈음입니다. 초기 양카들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중반부터 불어닥친 자동차 레이싱, 자동차 튜닝 붐을 타고 탄생하였으며 초기 양카 차종은 엘란트라, 스쿠프, 프라이드, 르망 레이서 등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이 당시 양아 친구들이 사랑을 받으며 양카로 불리우던 자동차들은 스티커로 차를 도배를 하거나 소음기를 제거한 머플러를 장착하는 등의 단순한 드레스업 튜닝이나 실내외 네온 튜닝을 한 자동차들이 많았습니다. 초기 양카는 중고차보다는 신차들이 많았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는 중고 티뷰론, 중고 아반떼 등을 구입해 과격한 튜닝을 한 본격적인 양카들이 등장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에는 양카들이 다음 폭주 카페 등을 통해 오토바이 폭주족과 뭉쳐 삼일절, 광복절 전날 밤부터 단체 폭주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초기 양카들이 계보를 잇는 자동차는 이천 년대 초중반까지 양카로 인기를 얻은 천구백구십오 년 등장한 아반떼 일 세대 모델이었으며 이후 티뷰론이 잠시 아반떼와 양카 자리를 같이 지켰다가 이천일 년 등장한 투스카니가 그 뒤를 잇게 됩니다. 투스카니는 신차 가격이 천이백구십구만 원부터 시작해 중고차의 경우 칠백에서 팔백만 원이면 충분히 구입할 수 있었는데 국내 최초의 육 단 수동 변속기와 튜닝에 유리한 부분들을 갖추고 있어 양카 지존으로서의 덕목을 고루 갖춘 모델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구월 국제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자동차 판매량이 급락하고 경제가 나쁜 시기인 이천팔 년 시월 출시한 제네시스 쿠페는 이천이백칠십팔만 원에서 삼천사백팔십삼만 원으로 가격도 만만치 않아 양카의 정통 계보를 잇지는 못하게 되는데, 시간이 꽤 흐른 이천십이 년경부터 가격이 내린 중고차를 통해 양카로서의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이후 경제가 안정을 찾을 시기인 이천십 년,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스포티한 디자인의 기아 K5가 천구백칠십오만 원의 시작 가격으로 등장하면서 잠시 끊어졌던 양카의 계보는 기아 K5로 옮겨가게 됩니다. 비슷한 시기에 출시한 스포티지 R과 제네시스 쿠페 중고도 K5와 함께 양카로 이름을 날리기는 했지만 양카로서의 인지도는 K5보다 낮았는데, 그 이유는 워낙 K5 양카들이 무법 운전을 하는 일이 압도적으로 많았기 때문입니다. 기아 K5는 튜닝에도 적합한 모델이었고 조금 큰 사이즈의 휠과 다운 스프링만 장착해도 예쁜 자세가 나왔으며 거기에 양아 친구들을 많이 태울 수 있는 넉넉한 포도 세단이었습니다. 여기에 시간이 흐르면서 저렴한 가격의 중고차를 구할 수 있게 되자 더 굳건하게 양카 제왕의 자리를 지키게 된 것이죠. 그리고 K5 중에는 빌리기 쉬운 K5 렌터카가 있었는데 K5 렌터카는 가장 무법 운전을 많이 하는 자동차로 악명을 날리게 됩니다. 양카의 대표적인 주행 유형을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카 오디오가 구려도 음악을 최대한 크게 틀고 창문을 열고 다닙니다. 이런 행위로 남들이 쳐다보면 양카 오너는 자신이 멋지고 특별해서 그런 줄 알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둘째, 양카에 탄 탑승자들은 모두 담배를 입에 물고 손을 창밖에 내놓고 주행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담배꽁초의 도로 투척은 기본, 심한 양카는 차를 타고 다니며 길 쪽으로 침을 뱉는 일도 많았습니다. 셋째, 다른 차들을 위협하는 막무가내식 운전을 하거나 조금만 거슬리면 경적을 크게 울리는 건 기본이었는데 이런 경우는 차에 여러 명이 타고 있을 때 하는 행위로 혼자서는 맞을까봐 하지 않았습니다. 넷째, 주행하면서 길가에 쓰레기를 봉투채 투척하거나 먹던 맥도날드 콜라를 그대로 던지는 양카도 많았습니다. 다섯째, 양카들은 남들보다 빨리 가기 위해 신호위반, 차선 위반은 기본이었고 좌회전 시 중앙선을 넘어 역주행으로 달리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여섯째, 양카를 운전하는 오너들은 운전 경험이 부족해 차량 성능에 맞지 않는 칼치기나 불법 유턴으로 사고를 내는 일도 많았는데 더 웃긴 일은 사고 후 그대로 도망치는 경우도 많았다는 부분입니다. 일곱 번째, 구십 년대 초중반 진정한 양카 패턴 중 하나는 차에 야구방망이, 곤봉 등을 든 친구들을 가득 태우고 다른 운전자들을 위협하며 다니던 녀석들이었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양카들은 진정한 양카의 자세를 갖추기 위해 불법 클랙션, 대구경 머플러, 경광등, 밝은 실내 조명, 무리한 다운 서스펜션, 카본 보닛을 따라한 검정색의 보닛 도색, 그리고 과도한 스티커 튜닝 등으로 자신을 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양카로 인한 사회적 문제는 비단 한국만이 아닌 세계적인 문제이기도 한데요. 특히 일본이나 미국은 고성능으로 튜닝한 양카들의 폭주로 인해 큰 사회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는 양카들의 난폭, 위협운전들이 제대로 처벌받지 못했었는데요. 얼마 전 개정된 도로교통법은 난폭운전을 할 경우 피해자가 가해자 처벌을 원치 않더라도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난폭운전에 관한 행위와 처벌, 그리고 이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양카의 역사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